할렐루야. 고난주간 특별 새벽 예배 4월 9일 목요일 예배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묵상 기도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무엇보다도 다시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심을 하나님 감사함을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다시 살 수 있고 영원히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큰 소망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 모든 열매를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하나님, 그 은혜에 감사하며 늘 주님이 원하시고 뜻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 예배로 시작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날마다 주님의 품에 품어 주옵소서. 시종을 주께 의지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150장 갈보리산 위에 150장 찬송합니다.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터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천대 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12장 38절로 42절입니다. 신약성경 20페이지 마태복음 12장 38절로 42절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아멘.
마태복음 12장 38절로 42절의 말씀을 통해서 물고기 뱃속의 요나라고 하는 귀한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이 없듯이 우리 예수님은 이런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셨습니다. 그 십자가의 사랑, 그 고난의 사랑이야말로 정말 우리에게 확실한 은혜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서 본문에 보면은 38절 말씀에 그때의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표적을 좀 보여주세요. 예수님 좀 기적, 이적을 좀 우리에게 보여주세요 라고 지금 예수님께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 말씀에 예수님은 그들에게 표적, 기적을 보여주기 전에, 아니 그것을 보여주기 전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보여주시지 아니하고 그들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요, 세 가지 사건 내지는 세 인물로 요약을 할 수가 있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표적을 보여달라고 하는 자들에게 예수님이 세 사람, 세 사건을 얘기하고 있거든요. 먼저 요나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니느웨 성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솔로몬을 찾아와서 지혜를 구했던 그 스바 여왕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이야기 중에 첫 번째, 두 번째, 요나와 니느웨 성에 얽힌 이야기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주님은 요나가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처럼 나도 사흘 동안 땅속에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요나가 그랬던 것처럼 예수님도 자기 자신도 죽어서 땅속에, 무덤에, 동굴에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를 주고 있을까요? 요나가 뱃속에서 3일 동안 있었던 것과 예수님이 죽어서 무덤 속에 있으셨던 것과 이 이야기를 지금 기적, 표적을 요구하고 있는 이 무리들에게 왜 말씀하시는 걸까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이유는요, 주님이 완전히 죽으셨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으셨다는 거예요.
많은 비기독교인들이나 아니면 그런 부류의 어떤 학자들이 연구한 바에 의하면 예수님은 죽지 않았다. 완벽하게 죽지 않았기 때문에 무덤에서 나갈 수가 있었다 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어떤 사람들이 있어요. 아니요, 틀려요. 예수님은 완벽하게 그 육신이 죽으셨습니다. 죽어서 3일 동안 그 무덤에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마가복음 15장 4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날은 준비일 곧 안식일 전날이므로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빌라도는 예수께서 벌써 죽었을까 하고 이상히 여겨 백부장을 불러 죽은 지가 오래냐 묻고 백부장에게 알아본 후에 요셉에게 시체를 내주는지라. 요셉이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 장사 지내야 되겠다, 장례 치러야 되겠다 라고 이야기하니까 빌라도가 벌써 죽었나? 죽었으면 줘야지. 근데 안 죽었을지도 몰라. 백부장을 시켜서 죽었는지를 확인하라 그랬어요. 백부장이 확인하니까 완전히 숨을 거뒀습니다. 그때서야 비로소 빌라도가 요셉에게 예수 시신 가져가도 돼. 죽은 것 확실하니까 가져가도 돼. 한마디로 이렇게 결정 내렸다는 거죠. 예수님 완벽히 우리의 죄와 허물을 위해서 죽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물고기 뱃속의 요나처럼 죽은 채로 그 땅 속에 무덤 속에 묻히셨고요. 완벽한 죽음을 이야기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죽음이 누구를 위한 죽음이냐? 나를 위한 죽음이에요. 여러분들을 위한 죽음이에요. 예수님은 완벽히 나를 위해서 나의 죄와 허물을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완벽히 죽으셨고 완벽히 죄해 주셨다라고 하는 말씀. 여기에 은혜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죽으심을 오히려 우리는 감사하면서 그 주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나가 사흘 동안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처럼 나도 사흘 동안 땅속에 있을 것이다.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두 번째 의미는요, 죽었지만 이 죽음은 소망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완벽하게 예수님이 죽으셨지만 소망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주님은 무덤 속에 3일 동안 계시다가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사실 일반적으로 바라볼 때 무덤 이렇게 이야기하면요, 무덤은요 소망이 없는 곳이에요. 무덤은 소망이 없는 곳이에요. 무덤 그러면 저는 어렸을 때 우리 동네 주변에 산소들이 많았어요. 공동묘지도 있었고요. 몇몇 개의 산소들이 있었어요. 웬만하면 그 근처에 안 갑니다. 웬만하면 그 근처 안 가요. 괜히 무서워요. 괜히 무시무시함이 들어요. 괜히 겁이 나요. 왜 그럴까요? 무덤에는 소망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오히려 절망만이 있는 것이 무덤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 소망이 없던 무덤, 예수님의 무덤도 사실 소망이 없는 무덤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의 무덤만은 달랐어요. 거기는 소망이 넘쳤습니다. 왜요? 그 예수님이 영원히 끝까지 죽어 계셨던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분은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은 살아 계실 때에 분명하게 예언하셨어요. 마태복음 26장 32절에 보니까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십자가의 고난 받으시기 전에 이미 죽을 것을 예상하셨고 죽었다고 절망하지 말아라. 나는 살아서 너희보다 갈릴리로 먼저 갈 거다. 부활에 대한 이와 같은 소망 예언이 어디 있습니까? 죽기 전에 예수님은 이미 자기의 죽음을 예고하셨고 죽음 이후에 이제 절망이다 끝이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죽음이 더 소망이다. 나는 살아나 너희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갈 것이다. 얼마나 이게 소망이 넘치는 말씀입니까? 예수님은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그 죽음이 끝이 아니에요. 절망이 아니에요. 그 죽음을 믿는 우리들에게는 새로운 소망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서 있으리라. 그런데 문제는요, 이 말씀을 들었던 제자들이 못 믿었다는 거죠. 안 믿었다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의 죽음 앞에서 절망만 하고 있었던 모습들을 우리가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 예수님의 무덤에는 소망이 가득했다라고 하는 거죠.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을 때 3일 동안 지났습니다. 누가 살았다고 생각을 했을까요? 이건 뭐 살아나올 가능성이 0.00001%도 없는 거예요. 죽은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요나가 그 물고기 뱃속에서 죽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토함을 당하여서 다시 살아서 육지로 도달하는 모습을 우리가 바라보게 되죠. 요나는 살아서 자기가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했던 모습들을 회개하면서 하나님 말씀처럼 니느웨에 가서 소망을 전했어요. 구원의 역사, 구원의 은혜를, 복음을 그들에게 증거했어요. 그때 어떤 일들이 벌어졌습니까? 오늘 본문의 세 번째 얘기하는 사건, 인물이 뭐예요? 니느웨 성 사람들이잖아요. 그 요나의 복음을 듣고 구원에 대한 메시지를 듣고 백성들과 왕이 눈물을 흘려가면서 회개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지. 소망이 있는 곳에는요, 회개의 눈물이고요. 하나님의 소망이 있는 곳에는요, 정말 기쁨이 있는 줄 여러분들 기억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서 자꾸 자꾸 절망의 한숨소리가 많이 나타나고 있지만 소망이 있어요. 우리 하나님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소망이 있는 자들에게는 지금 절망 가운데 있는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정말 소망이 있고요, 기쁨이 넘치게 되어 있어요. 왜? 우리 하나님은 영원히 죽지 않으셨어요. 살아나셔서 우리에게 정말 참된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여러분들 기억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은 바로 이러한 사건으로 주님이 죽으심으로 일어난 놀라운 일들을 설명하고 싶으셨던 거예요. 표적을 구하는 자들에게 한마디로 내가 이제 죽을 거야. 너희 죄를 위해서 완벽하게 죽을 거야. 그리고 다시 살아날 거야. 그 얘기를 왜 하실까요? 야, 이것보다 너희들 이것보다 더 큰 표적이 어디 있어? 이것보다 더 큰 기적이 어디 있어? 이게 기적 중에 기적이야. 이게 표적 중에 표적이야. 한마디로 오늘 본문에 많은 사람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한번 우리의 모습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을 믿노라 하면서 우리는 물론 대단한 거지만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관점에서는 너무나도 소소한 세상적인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 요렇게 좀 해주세요. 하나님 요렇게 좀 해주세요. 요런 기적이 나타나게 해주세요. 요런 표적이 나타나게 해주세요. 얼마나 우리는 많은 것들을 하나님 앞에 요구하며 살아갑니까? 그때 아마 하나님이 우리 주님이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내가 너를 위해서 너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었다. 다시 살아났다. 이것보다 더 큰 기적과 표적이 있니? 이미 너는 누리고 있잖아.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여러분, 이것보다 더 큰 표적을 우리가 기적을 경험해 보셨습니까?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나 때문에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영원히 살 수 있는 소망을 주시기 위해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 기적 중에 기적이고요, 표적 중에 표적이에요. 물론 우리 하나님은 세상의 소소한 모든 것들도 구할 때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이 중요한 기적과 표적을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들이 이건 놓아버리고 하나님 요거 도와주세요, 요거 도와주세요, 요거 잘 되게 해주세요, 요것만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삶을 살고 있다고 한다면 오늘 예수님이 표적을 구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사실 호통치는 거거든요. 우리에게도 그런 호통이 오지 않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다고 하는 놀라운 표적을 경험한 자들이에요.
다시 살아나셔서 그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영생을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믿게 된 놀라운 표적을 우리가 받았단 말이에요. 이 두 표적, 이 기적을 붙들고 조금 더 흔들림 없이 세상이 아무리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한다고 할지라도 조금 더 변함없이 믿음으로 굳건하게 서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이 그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바라보지 못하고 세상적인 모습들 속에 얽매여서 세상적으로 이것이 잘되고 저것이 잘되기만을 원하여서 먹고 마시고 사는 문제만 가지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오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처럼 아버지 표적만을 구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저희 뒤를 돌아볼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라고 하는 것이 가장 큰 기적인 줄 믿습니다. 또 하나님이여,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다시 살아나셨다. 아버지 하나님, 이것이 가장 큰 표적 중에 하나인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이 귀한 은혜를 저희들 받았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이 귀한 표적을 가지고, 이 믿음을 가지고, 이 은혜를 가지고 아버지, 이 세상이 아무리 우리를 힘들게 한다고 할지라도 감사하며 소망을 가지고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